안녕 얘들아. 이번 달에 너네에게 소개해줄 두 번째 책은 꽝포 아니야요 남북공동초등학교라는 이름의 동화야. 이제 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남북공동초등학교. 지금 우리나라 남한과 북한으로 분단이 되어 있잖아. 근데 이 두 학교의 아이들이 함께 학교를 다니는 공동의 초등학교가 있다면 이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지에 대해서, 물론 이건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는 학교지. 근데 이제 이 작가가 만들어낸 학교인데 이런 학교가 있다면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, 그 안에 아이들이 어떤 일들을 거쳐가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재밌게 풀어나와 있는 동화야. 이제 이 책을 너네한테 추천한 이유는 사실 통일이란 게 우리가 통일을 해야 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의견이 많이 갈리기도 하는 게 사실이야. 하지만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북한의 아이들까지 나쁜 아이들로 규정을 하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로 생각을 하는 건 옳지 못하잖아. 그래서 이 책에도 보면 이 남북 공동초등학교를 다니는 남한 아이들과 북한 아이들이 처음에는 서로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지만 점점 자기들을 이해해가고 다양한 문화적 교류도 일어나고 친구가 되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그려낸 책이야. 꼭 통일에 대한 것이 아니더라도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들, 서로 맞춰가려는 노력들이 정말 예쁘게 그려져 있는 소설인데 너희들도 이 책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어. 이제 이 동화 안에 있는 남북공동초등학교는 남한과 북한 사이에 있는 비무장지대라는 곳이 있어. 이제 근데 그 지대 안에 있는 자유의 마을이라는 마을에 세워진 학교야. 근데 이 학교는 남한의 아이들과 북한의 아이들이 서로 얽혀서 함께 공부하고 함께 노는 학교라고 할 수 있어. 근데 이제 이 학교에서 남한 아이들이랑 북한 아이들이 처음 만났을 때는 서로 남한과 북한의 말이 되게 다르잖아. 이제 그 다른 말들 때문에 소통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서로 하는 말을 잘 못 알아들어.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휴전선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다르게 살아왔기 때문에 남한 아이들이 하는 뭐 인터넷 채팅이라든가 아니면 북한 아이들이 뭐 부르는 소년단 노래 같은 것들이 서로 전혀 모르는 거고 서로 다른 방식으로 놀다 보니까 전혀 이해하지 못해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갈등을 하기도 하는데 이제 이 아이들이 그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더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 하는 노력들이 정말 보기 예뻐. 이제 예를 들면 자기들끼리 서로 옷을 바꿔 입으면서 서로를 이해해 보려는 노력도 하고, 그리고 남북한 언어들을 정리해서 공동 말표라는 걸 만들어서 모르는 말들을 서로 노력, 이 모르는 말들도 이해해서 배워보려고 하고 같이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해. 이렇게 자연스럽게 서로 이해하고 서로를 더 받아들일 수 있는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더 이상 싸우거나 갈등을 하지 않고 다 같이 서로를 이해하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는 거지. 이 과정들과 이 안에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들이 이 책에 정말 잘 나와 있어. 이 책에 나오는 주인공들을 보면 뭐 종학이나 구철이, 정모, 충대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이 나오거든.
이제 꼭 분- 남한과 북한이 지금은 다른 나라로 갈라져 있지만 사실은 하나의 민족이잖아. 그래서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 속에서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 소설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이 책은 기본적으로 남한이랑 북한이 통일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쓰인 동화 같아. 애초에 남북공동초등학교라는 이 책에 의하면 남북공동초등학교가 만들어진 이유도 통일됐을 때를 대비해서 남한 아이들과 북한 아이들이 서로 섞여서 잘 지내야 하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만들어진 학교이기도 하고, 이런 식으로 이 책은 우리가 통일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거든. 근데 사실 우리 사회에는 통일을 바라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통일이 꼭 해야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은 맞아. 하지만 내 생각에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통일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남한과 북한이 서로를 배척하려고 하고 서로를 이해하지 않고 너무 막 싸우려고 하거나 좋지 않은 사이를 유지하는 것은 두 나라 모두에게 나쁜 거라고 우리가 모두 동의하고 있다고 생각해. 이 책에 보면 통일꽃이라고 남한의 아이와 북한 아이가, 그 북한의 국화는 목란이고 우리나라 국화는 무궁화잖아. 근데 이 두 개를 접붙여서 만든 통일꽃이라는 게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 소개가 되는데 되게 상징적인 거지. 이제 우리 두 나라가 어떻게 협력을 해서 잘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. 이제 이 통일화라는 통일꽃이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서 남한과 북한의 관계에 대해서 너희들이 생각해 보고 이 남북공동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자기들의 갈등을 해결해 나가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는지 너희들이 잘 봤으면 좋겠어. 그렇게 읽으면 정말 재미있는 책이 될 거야.